4,000원?
4,000원.
진짜 오랜만에 만났네.
네, 맞습니다.
예.
운동하시고?
아니, 사모님도 약밥 하나 사줄까? 안 먹어?
아, 운동 나오신 거 뭐 사러 온 게 아니라?
운동.
우리 뭐 겸사, 뭐 찍기도 하고 뭐 겸사겸사.
양양 사모님이십니다. <laughs>
아, 왜?
사람을 하도 많이 먹어.
사모님! <laughs> 양양 사모님.
아니, 뭐 사러 갔다고
하나에 5,000원이면 너무 비싸네.
오시겠지.
예. 하나에 5,000원이면 너무 비싸네.
영상 찍었더니 그냥 가는 거야?
이게 된장에 박은 거죠.
예.
그렇게 맛있다고 그러더니 아작아작하고.
맛있어요.
응. 근데 하나에 5,000원이면
야, 저렇게 열이 있어도 따뜻하게. 어이구, 방석 좋은 거였네.
방석 엄청나게 좀. 화장실 가셨구나.
아니, 뭘 가질러 가신다 그래.
어디로?
저 농협 쪽으로 가신다 그래.
전에는 저기 밑에다가 촛불 있잖아. 촛불. 불 펴가지고.
예, 그래.